차단 중돌.
Four, three, two, one.
잠깐만요.
특성들은 다들 확인했죠?
네. 아까 그냥 세개 보고 갔어.
버거.
바닥 조심하세요.
응? 이거 뭐 여기 또 있네. 이거 뭐 도트가 계속 걸리네 임마들한테서.
음. 얘가 그, 이 작은 쫄들이 곡괭이질 하는 게, 그, 우리 냄대전에 나오, 그, 하는 거잖아요, 애들이.
바닥 조심하세요.
한 명 집중해가지고.
이번 주 affix 이렇게 자기한테 따라다니는 구슬이 하나 나오거든.
어?
그 구슬을 남이 먹어주면 된다. 내 거를 내가 먹는 게 아니고 남 거를 먹어야 돼.
어. 어, 어. 남 걸 먹어줘야 돼.
응.
어. 방금 그냥 운 좋게 그냥 다 된 거.
부딪히면 되는 거야.
흑화법.
어.
어.
이저 뒤로 뒤로 와.
어. 아, 한 요쯤에서 잡, 이게 그 피할 수 있도록 한 요쯤에서 잡았던 것 같은데.
바닥 조심하세요.
아니 그 쫄이 뒤쪽으로 날아가면은 여기 애드가 나잖아. 그래서 무조건 여기 빼서 잡아야 돼.
아, 근데 그거는 맞긴 한데, 그, 어쨌든, 요렇게 되면 여기서 그러면 시아프를 하면 되겠네.
시아파랄 게 뭐가 있네.
얘가 제, 그 제압의 포 쓰는 거가 그 광역 데미지인데, 그걸 시아플이 가능하다.
바닥 조심하세요.
감독관 요거, 요거, 요거 여기 숨으면은 벽에 숨으면 안 맞아.
응, 여기로 가면 애들이 내려올 텐데. 아, 씨발 여기는 뭐 씨발 계속 아프네.
필멸. 조금이라도 주도권을 쥐고 싶어서 늘 안달이지.
<laughs> 웃기네 이거. <laughs> 남의 거 먹어주는 거.
못 먹었을 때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어, 근데.
자기 거, 그러니까 자기 게 그 계속 따라다녀서 뭐 어떻게 되는 건지.
그 시간 지나면은 끝나는데 저게 못 먹었을 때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.
바닥 조심하세요.
필멸자야, 조금이라도 주도권을 쥐고 싶어서 늘 안달이지.
바닥 조심하세요.
이거 법사거 먹어주고 싶은데 이거.
좀 더 기다려.
와, 이거 진짜 아프다 이거.
나도 아프다.
임마 이거 돌 던지기가 그냥.
가까이 붙으니까 돌 던지기 안 쓸 것 같기도 한데.
아, 그래요? 어. 뭔가 씨, 개 아프.
갈게요.
가가. 자, 교통사고 안 나게 조심하고.
나왔어요.
저 차 나왔어, 차 나왔어.
이게 뭉치어야 될 것 같은데.
와, 교통사고다.
하나 왔는데?
차?
여기 나왔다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왼쪽 바닥.
오.
신축 나이스.
솔로에 무조건 서 있으면 안 될 것 같아.
돌진.
무돌?
이거 피해지나?
네, 정확하게 모르겠네.
멀리 있으면 이제.
뛰세요.
그냥 보스 밀어요.
음, 레밀 레밀. 오케이.
이쪽이죠. 여기서, 여기서 그때 댕일님이 좀 잡고 가야 된다고 했던 것 같은데.
네.
음, 맞다.
여긴 내가 잘 알아. 밀라스 영감이 오래전부터 지키던 곳이야. 누굴 믿는 법이 없었지.
일로, 일로 이쪽 벽으로 와볼래요?
음.
빨리 빨리 더 빨리 더 빨리.
이거 근데 뭐 뭔가 바닥이 있어가지고 모여 있다가 막 쬐던 것 같은 느낌이 나는데.
지금 구슬 먹어줘야 돼.
바닥 조심하세요. 바닥 조심하세요.
구슬 좀 먹어줘.
이거 한 사람이 여러 개 먹을 수 있는 건가?
네.
아니, 안 된다.
아, 안 되나?
되던데요? 돼요, 돼요.
대단.
한 사람이 여러 개 못 먹어요.
어, 먹어지던데요?
못 먹나?
자기가 한 번 먹은 사람은 못 먹어요.
어, 그냥 같이 먹으려고 하다가 먹어진 것처럼 보였나 보다.
뒤에, 뒤에 노머.
바닥 조심하세요.
이거, 이거 쫄을 조금 더 잡을까? 이거 얘들.
어,
어? 차단 좀 없고. 이거 당금질 하는 거 빨리 죽여.
바닥 조심하세요.
오케이.
안광이.
그래, 먹어치워.
광딜.
전부 다. 공원 배를 채우고 어둠의 품에 안겨.
얘 봐봐.
나 전 하나 먹어줬어.
이거, 이거 여기 하나 먹은 사람 이거 먹으려고 해봐, 내 거.
바닥 조심하세요.
음, 댕일님이 해보면 되고. 먹어지는데?
어?
어, 진호.
어, 어, 뭐야.
<laughs> 단체 오자마자 죽었다.
아.
어, 뭐고 뭐고.
어, 나 뭐야, 뭘 죽은 거야? 어?
화면님 왜 죽은 거예요?
머리강, 머리, 머리 강타? 이게 뭐지?
이거, 이거 바닥 이거 맞은 거잖아요. 그 이 코볼트 잡보가 쓰는 바닥 내려 찍는 거 범위 기술.
어, 어, 어,
그냥 동그랗게 조그만한 바닥이.
어, 조금해서 잘 안 보이나 보네. 아무튼,
옆에서 막 그 막 그 뭐 있는 화작 화작 불작 화작 불작 이지랄 하다가 그냥
어, 그래. 전방에 있으면 안 되네, 저거.
춤추다가 죽어.
음, 아무튼,
전방이 아니고 탱 옆에 있으면 안 되는 거야.
좀 더 가까이 가야
아무튼 여러 개 먹어짐.
탱한테. 그거 어 이거 뭔 데미지고?
기다려야 합니다.
아, 이거 땡기고 싶은데. 오, 잠깐만.
바닥 조심하세요.
어, 어글도 먹, 안 먹어주고 이거. 저거 도발을 해주고 싶은데. 이거 먹고 힐링 좀 그거 있어 봐봐. 내 것 좀 먹어봐봐.
와, 참 무식하게 아프네.
바닥 조심하세요.
이거 요래 잡는 거 맞나 이거? 너무 아프. 내가 존나 아픈데?
<laughs> 맞는 것 같긴 한데. <laughs>
당신이 대상입니다.
어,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.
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.
그래, 먹어치워. 전부 다 공허로.
아,
아, 좀 왜 죽었고?
팽. 아, 좀 더 붙어줘야지.
응?
더 붙어줘야 붙어줘야 돼요.
어?
붙어줘.
어, 여기, 여기 있는데 이게 더 붙어야 되는 거예요?
네, 저 평타, 평타 두 대 맞고 싶어.
왜 그렇지?
완전 딱 붙어야 돼.
응, 바로 갈게.
응, 그거.
당신이 대상입니다.
이거 하고 도트 남던데 도트가 되게 것 같아요.
이거
필면제 조금 주도권을 쥐고 싶어서 늘 안 돼.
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.
어, 이거 왜 이렇게 쳐, 저거? 안 되는데.
이 다음 아까 전말했던
음. 아, 이거 엄청 아프네. 어.
설치가 돼 있어요, 그냥.
이게 도트 플러스 저 다음 광길이 되구나.
당신이 대상입니다.
오케이, 오케이, 이해했어. 어, 저 heal up을 되게 빡세게 해줘야 되네. 방벽을 올리던가.
음, 한 번은 요거고 그 다음
어.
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.
예, 그
길면
흠뻑 적시는 거시기 나오는 것 같은데.
주도권을 쥐고 싶어서 늘 안달이지.
와, 이거 안전지대가.
디버프 나왔고.
이제 흠뻑 거시기.
당신이 대상입니다.
와우. 음, 이거 촛불 많이 키면 그만큼 다음에 아픈 거 아니에요?
아, 그래요? 아. 촛불도 그럼 적당히 켜야 되는 거네요?
적당히 키고 적당히 끄고 해야 되는 것 같아요.
아.
디버프 그 숫자가 다르긴 하던데.
아, 너무 많이 켜도 안 되고. 아. 그러면 보고 누가 켤지 정하고 막 이렇게 막 해라 이거네요. 그래도.
엠파워.
역시 잘 만들었어. 추람님이 보자마자 음, 랜드 잘 만들었군 했던 이유가 있었어.
걔 맞나?
그래,
<laughs> 얘, 얘 아니었나?
맞아요.
먹어치워요. 전부 다 공허로 배를 채우고 어둠의 품에 안겨요.
근데 이 구슬이 막 돌아다니네. 이렇게 뺑글뺑글 돌아다니네.
그 캐릭터가 움직이면은 그거 따라서 조금씩 움직이는데.
와우.
어우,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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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와우.
어,
넉백 조심.
눈뽕.
바닥 조심하세요.
저건 그냥 빡장기예요?
뭐요?
방금 그거 머리 찍는 거.
아, 스턴 되는 거?
예.
이거, 이거 한 번씩 누구 한, 랜덤하게 걸려요.
니 보였나 보네.
넉백 조심.
그러니까요. 아, 이게 내가
바닥 조심하세요.
어, 이거 짤 좀 정하자. 다음 법사. 다음 제가.
이렇게 하면 안 되나? 오케이.
넉백 조심.
넉백 뒤에 조심하고.
바닥 조심하세요.
그 다음 법사. 다음 제가.
넉백 조심.
<laughs> 안전지대가 그냥.
바닥 조심하세요.
아, 좀 빼주면 되나?
아니 근데 뭐 원딜들은 별 상관없는 것 같다. 그냥 적당한 곳에서 그냥 딜하면 되니까.
내가 못해. 오오오, 이게 기절이가.
어, 예. <laughs> 기분이 매우 나빠.
넉백 조심. 바닥 조심하세요.
그러니까. 여기는 어떻게 했었노? 그냥 하면 되나?
모르겠어요. 이거 여기 초보라도 가는 거예요?
그냥 어 초, 초벌 하죠. 어. 양초 그냥 녹이고 막 이랬던 것 같은데.
여기 그 백일님이 막 설명해 줬었는데 기억이 족도 안 난다. 그때 협회님 탱 할 때 봤을 때.
뭐 이게 뭐 분신 뭐라고 하셨었는데 기억이 안 나긴 해.
저걸 맞추면 돼. 뒤로 가서 서 있으면 돼.
오,
아, 뒤로 가서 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? 근데 내가 대상인데?
어, 뭐가 이렇게 공딜이 다 나오지?
와우.
이거 지웠고 이걸 잘 들었고.
어?
아, 일어나.
그냥 좀 조금 이동해.
어 너무 아프다.
악사, 악사, 악사.
어, 어, 아, 기절, 기절.
요, 요 석상 뒤에. 여태는 근데 근딜은 뒤를 못하네 보니까.
또 근딜이야?
<laughs>
조금 밑 뒤로 빠지, 빠지지.
필멸자, 조금이라도 주도권을 쥐고 싶어서 늘 안달.
와, 씨발 갑자기 피가 확 까지네.
오케이.
마무리하면 될 것 같은데. 와, 얘 힐, 힐 요구량 너무 높다, 얘도.
얘는 근데 뭔가 잘 모르겠네. 이거 같이 도착하면 같이 시작하죠.
그러니까, 어, 그러니까 뭐 결국엔 저게 그 다 같이 저 석상들을 잘 제거를 해줘야 되는 게, 어, 목적인데, 그 저, 결국 저게 제거가 잘 안 되면은 이제 그 힐 밀리고,
오. 근데 석상은 한 타임에 한 번밖에 못 지우는 거야, 이거 지금.
맞.
그러니까 저게 못 지우면은 쌓이는 거야, 이거?
하나밖에 못 지우는데 뭐.
음.
시간
아, 그런 거.
이거
지나면 없어지긴 하는 것 같던데.
그냥 겹, 그냥 범위 내로 맞추면 되는 거야, 이거? 여러 개.
근데 그렇게 맞춘 거는 좀 이따 다시 살아나요.
아, 그래요? 음.
애초에 그게 일자 하나고 걔가 그냥 맞춰서 던지 때리는 건데 처음에 그 바닥을 까는 위치가 우리가 정해서 깔 수가 있나?
어.
그냥 자기 위치에 나오는 거.
우리가 있는 위치가 그럼 뭉쳐서 있어야 되는 거고.
음. 뭐,
필명
포지션 자체를.
이거는 나중에 뭐 공략이 또 나오겠지.
조금이라도 주도권을 쥐고 싶어서 늘 안다.
어씨, 촛불 못 먹고 그냥 왔네. 이거 부산 사람.
받았다.
부산 출신 공포.
<laughs> 보라?
예?
부산항 공포.
엄마 이거 비톱수 저거, 저걸 사용하면 이게 애가 애자가 되는 것 같은데.
음. 좀 더, 좀 더 가야 되네요. 어, 여기다, 여기.
이거 계속 앞으로 가지 말라고 했던 거 생각나.
음. <clears throat>
어, 악충이 또 쫄 잡을 때 또 존나 세.
오. <laughs>
어 잠깐만. 어.
쫄 잡을 때 강한 남자.
이거 강약약강인 것 같은데 약간.
<laughs>
버스도 세요.
응?
버스도 세요.
아니 아까 전에 보스, 보스 기획에 눌려서 죽었잖아요.
맞아, 맞아.
<laughs>
그래, 먹어라.
어, 근딜이라서 그런데.
<laughs> 이거 빨리 촛불.
전부 다 공허로 배를 채우고
불.
불.
일단 저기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.
어둠의 품에 안겨요.
음, 여기다, 여기.
아, 어둡다.
여기. 어디서 불꽃을 좀 들고 와야 되나? 아, 잡을 수 있네. 저도, 저도 존나 뛰어간다. 없었어도 됐을 것 같아요, 댕인데.
<laughs>
미안하지.
특임맨.
삼십 퍼센트나 남았었네. 합성.
다이너마이트를 기다려줘.
이거 근데 그 뭔가 좀 많이 잡았나? 어디서 많이 잡았지? 그 큰 놈을 한 마리 더 잡아서 그런가? 퍼센트가 넘치네? 그 퍼센트 쿨인 거잖아요, 그렇죠?
네.
이게 던전이 확실히 그렇게 안 어려운 것 같아. 이거 지금 전멸 보스 잡다가 전멸 한번 했는데
음. 확실히 우리 어제 그 <laughs> 앞부분에서 <laughs>
부분에서 이렇게 좀 잘라가면은 되는 것 같은데.
너무 겁먹어가지고.
근데 그때, 그때는 했을 때는 시클 못하는 그거긴 했었다. 너무 많이 죽었었다. 법사는 왜 저렇게 건강하노?
음.
스턴 안 걸리고.
타이밍 맞춰 점멸 썼죠.
어.
와, 씨발 뭐지? 저건 또 누가 데리고 오고 있노? 도발 하나 없어서 못 땡겨줄 것 같아. 나 이거 촛불을 들어라는데 그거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던데. 이거 무적으로 한번 지워야겠네. 보트.
음, 그냥 저거 그 얘 얘 스킬 쓸 때 브레스 쓸 때 촛불 들어서 옮기고.
팽이 해야 돼요?
아니요?
근딜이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힐러가 하는 게 나을 듯?
힐러가 한다고요?
은딜은 좀.
저 들면 딜 못 해가지고.
음.
<laughs> 그 구슬이 안 보여.
그
처음에 들고 가야 되나 저쪽으로?
아니 아니.
때리, 때리면 와요.
처음에 땡기, 여기서 땡기면 되죠. 갈게요.
그냥 그거
이거 시클 해주세요. 여기 포탈 좀 따고 싶, 오는데 너무 피곤하다 이거.
또 근딜이야? 아.
탱이 들었나?
음.
몰라.
악몽 데미지 들어옵니다.
방금.
이거 빨리 촛불 넣어줘야 돼.
아, 나 이거
<laughs>
저거 미리 들고 있다가 <clears throat> 넣을 수 있거든요.
끝날 때.
어, 탱이 잘 맞네.
그냥 이거 탱 해도 되겠는데 그냥. 저거 브레스 쏠 때 뭐 탱한테 뭐 하는 게 없어가지고.
필멸자
힐러도 뭐 바쁜 건 없긴 하다. 내가 대상 걸리지만 않으면.
불 붙여야 된다. 어, 우리 법사 시돌 감아놨겠지? 아, 여기 옆에 감켜있네. 딱 돌아와 주겠지?
저 구슬 좀
구슬
affix affix
어픽스 어픽.
이렇게 미리 가서 들고 있다가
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.
영원 언어도 하잖아요.
이거 하고 딱 끝나고 때 기 들어오면 되네.
이때
끝나고 들어.
제가 이렇게 들어옵니다.
끝나고 들어. 끝나고. 빨리 악사 그 불 좀 먹고 와요. 아, 불 좀 먹고 오라니까.
또 근데
아, 불이 뒤에 있었구나.
와우. 이거 어둠 이거 쫄은 뭔가 그게 없네요? 아, 임마들이 불을 비흡수를 하구나.
네.
먹어치워.
짤만 잘하면 되는 거네요, 그냥.
공허 배를 채 어둠의 품에 안겨.
아, 빨리 와서 불 좀 넣어줘. 내 구슬도 좀 먹어주고.
영원 언어도 전에 들어가서
그냥 들고 영원한 어둠이 끝나고 딱 먹여주면 되는 것 같아.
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.
네.
중간에 먹이니까 이거 이 빵빵한 거에서 또 그, 어?
방금 영이었는데?
영이었는데 좀 이상했어요.
<laughs>
뭐지?
뭐 아무튼 게임
이거 어디야 이거?
아, 어쨌든 깨지긴 했는데 상자는 상자 여기 근처였던 것 같은데?
아, 앞에.
아, 저 그치. 나도 템 하나만.
어.
떴냐? 아하.
어, 어, 망토.
이거 돌 굴릴 사람
어, 돌 좀 굴려볼까?
양조장 갈 거가
던전 돌기 좋은
아, 일단
들고 있을 사람.
날이네요.
다 돌려봐봐. 숨, 숨을 좀 띄워.
수많은 보물을 손에 넣길 바라요.